안녕하세요, 아스입니다. Stairway to Fishing 이런 주제로 동영상 촬영을 하겠습니다. 어, 인천대교를 달리고 있는데요. 조금 배속을 빨리 해보겠습니다. 낚시로 가는 길은 항상 즐겁죠? 뭐 마음만큼 급하게 한번 배속을 늘려서 가보겠습니다. 인천대교입니다. 어, 여기 부분은 네이버 지도를 보면 여기가 어디냐면 백팔십오 번 길, 익숙하시죠? 이게 그 백상아 피싱 미끼 아울렛, 어, 왼쪽으로 이십사 시 이마트하고 낚시바보 매점이 있습니다. 저는 피싱 스토어로 가서 지렁이를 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회전을 하고요. 오른쪽에 피싱 스토어 낚시 할인 매장. 이제 피싱 스토어에서 나와서 우회전해서 만정민트로 가는 길이죠. 이때부터 이제 생각 정리를 잘 해야죠. 그날 낚시를 어떻게 할 건지 결정하는 데죠. 왼쪽에 이제 자동차들이 보이시죠? 만정노지라고 하는 만정바다 낚시터고요. 저희는 이제 만정민트 바다 낚시터로 가겠습니다. 왼쪽으로 들어가는 길이 있습니다. 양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진입하게 되면 비포장도로고요. 울퉁불퉁합니다. 양옆에 갈대 구경하시면서 천천히 이렇게 들어오세요. 미끼들 멀미합니다. 왼쪽에 만정사계절 바다 낚시터, 오른쪽에 만정민트 낚시터, 우회전하면 만정민트 바다 낚시터, 보라색으로 된 사무실이 있습니다.